할렐루야. 당회장님 설교를 통한 늘 말씀의 생활화로 믿음 성장하실 줄 믿습니다. 이번 주 당회장님께서는 갈라디아서 3장 말씀을 통해서 오중복음 중에 형통, 부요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그것을 첫 번째 대지 가난과 저주를 짊어지시고 돌아가신 예수님을 통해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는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는 부요의 축복이 임하여 저주가 사라지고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두 번째 대지 심고 거두는 법칙을 통해서는 이러한 축복을 주신 주님의 뜻은 초대교회가 펼친 사랑과 나눔처럼 이웃을 향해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라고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삶에 이러한 나눔의 영적 상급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마지막 대지 영적 부요의 길을 통해서는 이러한 부요의 길은 저절로 우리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무슨 일에든지 최선을 다하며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부요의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이러한 의인의 삶에 자손 만대 복을 허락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한 주도 이러한 부요의 축복을 받아 베풀고 나눠주신 삶을 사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이제 이번 주 문제 정답과 정답자 추첨 영상 보시겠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기적이 일어납니다. 네, 문제 정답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난이도 별 2개 문제, 이번 주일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디귿입니다. 부요의 복을 주신 예수님 오중복음 세 번째였습니다. 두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인데요. 이번 주일 본문 말씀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리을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14절 말씀. 세 번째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 이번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디귿입니다. 아브라함의 축복. 네 번째 난이도 별 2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대지에 설명된 아래의 내용의 동그라미 안에 가장 합당한 단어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뭐뭐의 축복이 임한다. 정답은 리을입니다. 부요의 축복입니다. 다섯 번째 난이도 별 2개 문제인데요. 두 번째 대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디귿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교회 안에 굶주리는 사람이 많았다. 사랑과 나눔을 통해서 굶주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마지막 난이도 별 3개 문제입니다. 마지막 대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기역입니다. 사람들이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부요의 복이 임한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당회장님 설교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10월 17일 정답자 추첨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총 39번 지원해 주셨고요. 우리 신선우 목사님 명단 확인해 주시고, 자, 바로 추첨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식 목사님, 네, 공정하게 최첨단 시스템 돌려주세요.
나왔습니다. 번호는 31번입니다. 31번은 이정분님 축하드립니다. 많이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